The first Noel, the angels did say, was to certain poor shepherds in fields as they lay.
청명배드민턴클럽은 11일 오후 연말연시를 맞이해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소재 용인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 150만원 상당의 쌀을 전달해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날 청명배드민턴클럽은 최종식 회장을 비롯한 회원 100여 명이 대회를 통해 모금한 성금으로 사랑의 쌀을 전달하게 되었는데요. 최종식 회장은 많은 것은 아니지만 어려운 이웃들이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회원들의 뜻을 모았다며 이런 일이 매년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희는 용인시 배드민턴 협회 소속에 있는 청명 배드민턴 클럽입니다. 기흥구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회원 수는 약 100여 명 정도 됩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 2회째 좋은 일을 참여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어려운 요건 속에서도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대회를 했는데 거기서 거친 성금을 이번에 쌀로 구입을 하여 올해 2회째 이런 좋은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마 올해뿐만 아니라 우리가 공약했던 대로 약속했던 대로 내년에도 아마 계속 이어질 거라 알고 이 어려운 시기에 큰 것은 아니지만은 저희가 한 150만 원 정도의 쌀 한 30포대 20kg짜리 해서 가져가신 분들이 밥 한 끼라도 떳떳하게 해서 잡섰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이에 용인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강성문 사무국장은 작년에 이어 올해도 도움을 주셔서 감사하다며 사랑의 쌀은 회원분들 중 필요한 분들께 나눠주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작년에도 이렇게 도움을 주셨는데 올해도 이렇게 청명 배드민턴 클럽에서 회장님이야 여러분들이 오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들이 지금 후원받은 물품은 우리 그 센터 내에 회원분들이 한 400여 명 계세요. 이제 그분들한테 이렇게 좀 정말 필요한 분들한테 이제 한 번씩 나눠 드릴 거고요. 어쨌든 내년에도 또 <laughs> 네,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12월 14일 날 이게 중증 장애인분들 자립을 위해서 저희들이 그런 자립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네, 기금 마련 후원 바자회를 합니다. 그래서 그날은 이제 여성장애인, 성인 여성장애인분들, 뭐 그런 분들의 뭔가 이렇게 좀 사회에 기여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찾아서 저희들이 한 1년 동안 계속 쭉 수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로 좀 이렇게 사회에 저희들도 이제 뭔가 나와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만들고자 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좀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용인 IA센터에서는 자조 모임을 갖고 있는데 서로 몸이 불편한 식구들이 같이 모여서 취미생활도 하고 같이 여가를 같이 생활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집에서 계신 분이라든가 또 장애가 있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하면 좋고요. 글쎄 뭐 옛날에 사랑방처럼 아주 친근한 장소고요. 저희가 이번에 14일 날 모여서는 그동안에 그 솜씨는 비록 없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만드는 작품을 같이 판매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으로 많이 구입해 주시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청명 배드민턴 클럽은 지난 2001년 4월 협회가 구성돼 현재 100여 명의 회원들이 함께 웃고 함께 뛰고 함께 즐긴다는 슬로건 아래 친목을 다지는 등 지역의 화합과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데 앞장서고 있어 주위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